안녕하세요 여러분, 제멀왕 준경쌤입니다. 오늘은 제가 배근력 강의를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자료화면 먼저 한번 보실까요? 하나, 둘, 145, 에러 찍어줘. 가까이 와서. 네. 저도 배근력을 300kg 이상 땡기고 있기 때문에 제가 알고 있는 꿀팁을 어느 정도 여러분께 공유를 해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오늘 크게 세 가지 정도 주제로 수업을 준비해봤어요. 첫 번째로는 그립 주의사항이랑, 두 번째가 여러분 배근력 당기는 속도, 세 번째가 배근력 칸수, 세 가지 한번 준비해봤어요. 첫 번째 거부터 한번 바로 진행해볼게요. 저만의 그런 방법을 공유를 해드리는 건데, 배근력 그립 잡으실 때 여러분들이 그립을 굉장히 이렇게 말아잡는 분들이 많으세요. 이렇게 잡을 때 여러분들이 이렇게 막 있는 힘껏 끝까지 영혼까지 끌어모아서 이렇게 여러분들 말아잡는 분들 많으세요. 자, 이렇게 말아잡게 되면 손목이 일단 꺾여요. 힘은 저희가 이런 식으로 작용과 반작용을 통해서 배근력 기록이 나오는데 힘의 굴절이 생겨요. 손목에. 말아잡는 게 만약에 허용이 되는 대학교라 할지라도 불리한 게 뭐냐면 손목에 힘의 굴절도 생기고 힘을 줘서 당겼을 때 배근력 바가 이렇게 돌아가요. 결국은 돌아가요. 자, 이렇게 되면서 한번 말아잡았던 게 힘을 줘서 당기게 되면 이렇게 돼요. 이렇게. 자, 보이시면 여기 지금 쇠사슬과 배근력 손잡이의 이음새 부분이 기역자로 바뀌게 되죠. 말아잡았던 게 펴지면서 이렇게 돼요. 자, 이렇게 되면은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기역자로 힘의 굴절이 생겨요. 자, 그래서 저희가 말아잡게 되면 손목이나 아니면 손목이 아니라고 하면은 배근력 손잡이와 쇠사슬 사이의 이음새 부분에서 이런 굴절이 생겨요. 작용과 반작용을 필요로 하는 이런 수직선상의 에너지에서 굴절이 생기면서 저희가 손해를 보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 말아잡는 거 좋지 않다. 자, 두 번째가 이제 배근력 속도예요, 속도. 이게 많은 이제 논란들이 있고 많은 이제 이야기가 많은데, 배근력 할 때 여러분들 모든 중량 운동을 생각을 해보시면, 자, 스쿼트도 그렇고 데드리프트도 그렇고 이 많은 무게를 한 번에 빠르게 이렇게 운동을 하게 되면 근육의 부담이 더 심하겠죠. 스쿼트 예를 들어서 100kg 갑자기 순간적으로 빠르게 올라오려고 해요. 그리고 데드리프트도 준비 자세에서 빠르게 올려려고 해요. 더 힘들죠. 여러분들 근육이나 그런 인대 부상이 생길 수도 있고요. 그래서 너무 빠르게 하시는 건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근육의 부담이 덜하게 미리 긴장을 하면서 천천히 당기는 연습 좀 하세요. 그래서 모든 중량 운동을 할 때처럼 리듬을 맞춰서 저는 추천을 드린 건 한 2초 정도. 하나, 둘, 이 정도 속도. 자, 이 상태에서 하나, 둘, 이런 속도로 연습 좀 하세요.
다시 한번 여러분 빠르게 하는 게 제가 뭐냐면 시작! 이렇게 한 번에 확 당기는 사람도 있어요. 그렇게 하시면 훨씬 허리에 부담도 가고 더 많은 무게를 칠 수가 없어요. 자, 이제 세 번째 꿀팁은 배근력 칸수예요. 여러분들 하면은 너 배근력 몇 칸에 이러면 3칸, 4칸, 본인마다 칸수가 거의 정해져 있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대학교 가면은 본인은 준비를 3칸으로만 준비를 했는데 4칸이 걸릴 수도 있고요, 2칸이 걸릴 수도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칸수를 항상 플러스 마이너스 한 칸씩 준비하시는 게 좋아요. 시험 때 칸수를 어떻게 설정을 해줄지 모르기 때문에도 첫 번째 이유가 되고요. 맨날 본인이 하고 있는 칸수가 있을 거예요. 그 칸수로만 운동을 하다 보면 계속해서 같은 가동 범위로만 운동을 하기 때문에 근육 발달에 한계가 있어요. 가동 범위를 조금 더 써서 운동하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배근력 기록이 만약에 멈췄다 그러신 분들은 한 칸 정도 줄여서 운동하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즉 가동 범위를 넓히는 거죠. 이 정도에서 운동을 했던 걸 조금 더 내려가지고 조금 더 어렵고 기록은 안 나오겠지만 이렇게 연습을 하셔서 만약에 내가 200kg의 기록이 멈춰있다 그러면 한 칸 줄여서 연습하면 170kg 정도 나오겠죠? 근데 그 줄어든 기록에 연연하지 마시고 줄어든 칸으로 연습해서 본인 원래 기록을 한번 내보려고 한번 연습해보세요. 자, 그렇게 해서 저도 원래 270, 280 나오던 기록이 300kg까지 나왔거든요. 자, 세 번째 다시 정리해드리자면 본인이 원래 하고 있는 칸수가 3칸이면 2칸, 4칸도 연습을 하셔서 본인이 원하는 칸수가 안 나왔을 때도 대비를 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고, 두 번째가 항상 똑같은 가동 범위로 운동하면은 근육 발달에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가동 범위를 키워서 운동하시고 연습하시고 그리고 나서 본인이 원하는 칸 다시 드시고 연습하시면은 아마 기록이 조금 더 향상되실 거예요. 오호, 200. 시작. 100, 181. 자, 이렇게 오늘 세 가지 팁을 한번 공유를 해봤고요. 정답은 아니지만 저만의 또 노하우를 공유해드리는 거니까 한번 참고해서 여러분도 한번 적용을 한번 시켜보시고요. 다음번에 저희가 맨날 제멀 피드백만 라이브 방송을 했었는데 다음 라이브 방송에서 제가 공지해드리면은 배근력 자세 옆모습을 찍어가지고 배근력 자세를 한번 올려주세요. 그럼 제가 한번 피드백을 라이브 방송 통해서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 그리고 한 가지 꿀팁은 아닌데요. 배근력 기록 재기 전에 여러분들 허리 인대 다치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배근력 기록 잴 때. 그래서 배근력 기록 재시기 전에 꼭 한 20kg, 30kg라도 좋으니까 무게를 가지고 여러분들 데드리프트 하듯이 허리 운동을 조금 많이 해주세요. 그러시거나 아니면 배근력을 본인이 원하는 기록의 한 절반 수치 정도를 연습을 해서 웜업을 미리 해주세요. 한 내가 원하는 게 한 200kg다 이런 100kg 정도를 자, 천천히 자, 이런 식으로 당겨주면서 웜업을 충분히 해주시고 배근력 해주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10번 잘 당기다가 11번째 한 번에 허리 나가는 게 배근력이에요. 그러니까 꼭 여러분들이 시험 직전이잖아요, 지금 또. 배근력 운동하기 전에 꼭 20kg, 30kg 이상 무게를 가지고서 충분히 웜업 하시고 그러고 배근력 기록 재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다치지 말고 자, 화이팅 합시다!